누나, 오늘 정말 가야 돼요? 아, 조금만 더 있고 싶은데. 이렇게 보내기도 싫고, 우리 집에 와서 잠만 잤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기에는 조금. 알죠. 일이 중요한 거. 이해는 되는데, 마음으로는 잘 안 돼요. 아니에요. 정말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마음으로 이해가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지금처럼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이렇게 있어줘요. 네? 나 엄청 누나 보고 싶었단 말이야. 하루 왼종일 누나 생각도 나고 그랬는데. 그러다 드디어 누나를 만났는데 이렇게 보내기에는 너무 아쉽잖아. 음? 아, 누나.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보내주면 다음에 더 놀아주겠다고. 기억 안 나는 거예요? 아, 아닌데. 나 누나랑 같이 있으면 엄청 좋은데. 특히 이렇게 있으면 나는 냄새나 아니면 누나 목소리나. 내가 왜 누나한테 질린다고 생각해요. 그런 적 단 한 번도 없는데.
그렇죠. 누나가 좋아서 이런 거 맞아요. 다른 것 때문이라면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고. 이상하다. 원래는 맞다고 얘기하는 게 맞는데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모르겠어. 누나도 그래요? 그래서 일하러 갈 거예요? 나 두고? 오늘 아니면 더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 역시 안 들려나? 누나가 부담스러우면 하지 않을게요. 부담스러우면 안 되지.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게 돼버릴 테니까. 정말요? 정말 상관없어요? 막상 하니까 긴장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. 누나는 어때요? <laughs> 그렇구나. 누나, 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일을 선택했다면 나 정말 서운했을 거야. 아무한테나 이러진 않으니깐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내가 이러니까.